자, 안녕하세요. 2021 수능 나형 21번 풀이입니다. 저는 강남에듀 수학학원 한용재고요. 가형 풀이 올리느라고 이제 좀 있으면 저희 가르치는 고3들이 수능 끝나고 전학 올 것 같기 때문에 얼른 좀 해볼게요. 급하게 좀 하고 있어요. 가형 21번이랑 똑같아가지고 똑같은 문제인 줄 알았더니 문제가 달라요. 가형 푸는 것처럼 똑같이 풀었더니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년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어쨌든 수원수투는 공통문항이니까 가형 21번, 나형 21번을 둘 다 풀어보셔야 돼요. 문제가 여기까지 똑같은데 나까지 똑같은데 구하는 게 달라서 풀이 방법이 달라져요. 꼭 다시 두 문제 풀기를 바라고, 그리고 선생님이 가형 21번 풀어놓은 거 있으니까 꼭 보세요. 같은 시험 문제 다른 문제입니다. 풀이가 달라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A7항이 나와 있어서 여기부터 여기서부터 좀 풀까 하는데 A7항은 여기서 구하겠죠? n에다가 나에다가 나식에다가 n에다가 3을 넣어주면 a의 7항이 a의 2항 곱하기 a의 3 빼기 2죠. 근데 그게 2라며. 그게 2야. 그럼 따라서 a의 2 곱하기 a의 3이 4인 걸 하나 얻었어. 자, 하나 얻었어요. 근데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는 게 A25였으니까 A25항은 여기서 이제 이거 안 쓰고 그냥 좀 가도 되니? 여기다 12 넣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A2 곱하기 A의 12 빼기 2고 A의 12를 모르니까 A의 12를 구하라고 하면 A의 12는 위로 가죠? 그러면 A의 2 곱하기 A의 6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A의 6을 봤더니 A의 6은 A의 2 곱하기 A의 3 더하기 1 이렇게 가죠? 근데 요게 4야. 그럼 4를 집어넣어주면 5네. 그러면 5를 집어넣어주면 아, 5A2 더하기 1이구나. 그럼 다시 여기로 싹 들어가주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A 한번 쓸게요. A2에 5A2 더하기 1. 그치? 빼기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5A2의 제곱 더하기 A의 2 빼기 2 이렇게 되는 건가? 맞아요? A25가. 그럼 나는 누구만 구하면 되는 거냐면 A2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A2만 구하면 끝날 거냐. 그럼 A2를 어디서 구하느냐 이게 문제인데, 근데 어쨌든 A랑 A3 이렇게 관련된 식이 좀 있고 하니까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다가 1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A3이 A2 곱하기 A의 1 빼기 2고 여기다가 또 1을 넣어볼게요. 그럼 A의 2는 A의 2 곱하기 A의 1 빼기 더하기 1이죠. 그쵸?
우리가 이렇게까지 왔잖아요. 근데 이거 보여? A 곱하기 A3 이거 또 들어가죠. 여기로 넣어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A2가 여기 있고 A3이 여기 있잖아. A2가 여기 있고 A3이 여기 있잖아. 그래서 A2 자리에 A1 곱하기 A2 더하기를 넣어주고 A3 자리에 A1 곱하기 A2 빼기 2를 넣어주면 그가 지금 4라는 거야. 이거 달고 다니기 싫으니까 뭐 큰 A로 한번 넣을까요? 그럼 A제곱 빼기 A 빼기 A, 그 다음 빼기 2니까 넘기면 빼기 6, 2 0이고요. 그럼 여기서 A가 다시 말하면 A1 곱하기 A2가 3이 한번 나오고 또는 A1 곱하기 A2가 마이너스 2가 하나 나오죠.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될 것이냐를 골라야 되는데 A1 곱하기 A2가 3이냐 A1 곱하기 A2가 마이너스 2냐를 내가 골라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를 고를 때는 어떻게 가는 거냐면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면, 자, 얘가 여기 있네요. 그쵸? A 첫 번째 항이 0하고 1 사이래. A 첫 번째 항이 0하고 1 사이고 A2항은 뭐라고 나왔냐면 여기서 좀 볼래요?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A2는 뭐가 나와? A2는, 미안, 다시 갈게요. 여기서 이제 A를 구해야 되니까 A2 빼기 A1 A2가 1이죠? 그럼 A로 묶었을 때 1 빼기 A2가 1이고, 미안해요. 자꾸 자꾸 미안해요. 미안해서 미안한데 A2로 묶으면 A1이죠? 1 빼기 A1. 그럼 A2가 누구예요? 1 빼기 A1분의 1입니다. 뭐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이게 0보다 크다고. 얘가 A1이 0하고 1 사이니까 A1이 0하고 1 사이니까 A 두 번째 항이 0보다 크다고요. 그럼 여기 음수가 나올 수가 없고 양수죠. 그러니까 이거는 탈락이고 얘가 답이에요. 그러면 A1 곱하기 A2가 현재 3이에요. 됐죠? 그리고 우리가 만든 식에 의해서 A2가 1 빼기 A1분의 1이에요. 그쵸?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해야겠지. 그럼 A는 뭔데? A2는 A1분의 3이잖아요. 여기다가 A1분의 3을 넣어주고 계산하면 A1은 3 빼기 3A1 넘기면 뭐예요? 4A1은 3이니까 A1이 4분의 3입니다. A1이 4분의 3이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4분의 3을 넣어주면 4분의 3분의 3이니까 4예요. A2는 4예요. 그럼 여기다가 4가 들어가죠? 그럼 16 곱하기 5니까 80, 그 다음 더하기 4 빼기 2니까 답은 82예요. 조금 정신없이 복잡하게 풀긴 했는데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풀리는 문제니까 괜찮죠? 자, 고생했어요.